네, 이번에는 음, 네, 점과 직선사이의 거리에서 굉장히 유명한 어, 어떤 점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의 최대 최소에 관한 문제죠. 이거 굉장히 유명한 거예요. 물론 이제 처음 풀어보시는 분들은 이제 좀, 네, 그런데, 어, 이걸 좀 빨리 풀 수 있게끔 약간 기하적으로 얘기를 드릴 텐데, 일단은 정석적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정상적으로. 정상적으로 푼다는 건 진짜 거리 공식을 쓰시는 거죠. 원점이라는 점은 이쁘잖아요. 그쵸? 원점. 이거 안 이뻐? 이쁘잖아요. 영 콤마 영에서 자, 직선까지의 거리예요. 이걸 처음 접하시는 분들. 그러면 거리 공식이라는 걸 써야 되죠. 우리가 거리. 점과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있고, 네, 이 점, 네, 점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 이걸 구하고 싶으면, 그쵸? distance D. 그래서 뭐 루트분의 절대값 이렇게 외우셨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공식을 써볼게요. 일단은 정석대로 한번 해보셔야죠, 당연히. 그래서 네, 네, 루트 분의 뭐 절대값 이렇게 외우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뭐 계수들의 제곱이야. x의 계수 y, 그게 필요하니까 좀 정리 좀 하시고 식 좀. 그래서 k 마이너스 일 엑스, 네. 그 다음에 k 플러스 일 와이, 뭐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된 거니까, 네. 여기는 이제 계수들 k 마이너스 일, 네, k 플러스 일, 네, 제곱이 들어갑니다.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네, k 플러스 일의 제곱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뭐 영 콤마 영을 대입하시면 뭐 이니까, 네, 이 주어진 거리, 이 원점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그래도 분자가 이제 k라는 어떤 변수가 안 들어있어도 괜찮죠? 분모가, 네, 변하는 k가 들어간. 그래서 정리하시면 뭐 이 케이 제곱, 네, 더하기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거의 이제 값을 에프케이라고 치고, 그렇죠? 거리를 에프케이, 어떤 규칙이 있다, function k에 대한 규칙. 그래서 k 값에 따라서 최대 최소가 변하는데 그 k라는 애가 어디에 있나라고 봤더니 k가 분모의 루트 안에 있어요. 그러면 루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뭐 루트 무리 함수 이거 아직 안 배울 그런 거죠. 지금 수학상이니까 진도상으로는. 그러면 이 분모에 있는 루트 안에 있는 값이, 그쵸? k에 대한 이 차식이고, 그쵸? 그리고 이제 최고 k에 대한 이 차식의 최고차항이 이잖아요. 양수죠. 그러니까 여기서 뭘 구할 수 있어요? 최소값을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럼 이 분수라는 이 큰 식에서 에프케이가 분수식이잖아. 큰 틀, 분모 분자가 있죠. 분모의 분모가 작아지면 최소면 전체는 오히려 커지죠. 최대. 그러니까 여기서의 최소는 k가 영일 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 여기. 어디냐고? 여기, 여기 루트 안에 있는 거. 그치? 자, 여기서 k가 영일 때, 네, 최소값이 이죠.
그러니까, 그쵸? 이게 이제 원래는, 어, 이렇게 부등호 부저 붙이시면, 그쵸? 이니까 루트 이보다 크거나 같다고. 근데 전체로 봤을 때는 반대로 바뀌죠. 분모가 최소니까 전체는 최대. 그죠? 뒤집혔으니까. 그래서 뭐 루트 이분의 이 유리화 하시면, 네, 루트 이보다 작거나 같다. 최대가 루트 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쵸? 이렇게 푸는 건데, 자, 이걸 좀 다르게 해석을 하셔도 되죠. 왜, 무슨 말이냐면, 자, 이런 이제 거리 공식을 빼고, 그리고 문제가 좀 더 어렵거나 뭔가 여러분들이 좀 현혹당, 현혹시키게 하실 때라든가 이 문제도 마찬가지인데, 이걸 방금처럼 이렇게 변형시킬 필요도 없어요. 그냥 바로 보시고 색깔 아예 바꿔버릴게요. 파란색으로. 자, 이걸 그대로 보시면 이 식 자체가 뭔지 알죠? 원래 이 정도 지금 배웠으면 직선이 이 k에 대한 항등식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기울기에 대한 항등식. 그러니까 x 플러스 y가 영이 돼야 되고요. 그 옆에 있는 마이너스 x 플러스 y 더하기 이, 이 값이 영이 되는, 그렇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저 식이. 진짜예요. 네, 그래서 요 두 식을 연립해서 푸시면, 푸시면 이 두 직선이 공통으로 지나는 직, 이제 뭐 점, 공통으로 지난다? 교점이죠, 두 개가. 그러니까 직선이 두 개가 이런 식으로 이제 기울기가 다르니까 이렇게 해서, 그쵸? 연립하면 요 교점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점이 이렇게 나와요. 네. 이 직선이 그렇다고. 어. 이 단원까지 오셨으면 아마, 네, 여기까지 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난 어떤 직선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그쵸? 좌표평면이 이렇게 있으면, 좌표평면, 자, 저 문제를 보자마자, 그쵸? 이 직선을, 이 직선, 이 파란색 직선 있죠? 이 K가 들어간 이 직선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는 거냐면, 일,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간다는 건 알아요. 방금 이 파란색 직선, 여길 지나가. 근데 문제가 뭐였어요? 원점에서, 맞죠? 원점에서의 거리잖아. 그럼 원점에서의 거리가, 자, 이 최대가 되려면, 그쵸? 이 마이너스 일, 일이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자, 영, 영에서 수직거리가 돼야 돼요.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때가 제일 멀죠. 어? 그러니까 지금 길이가 일이고 일이고 하니까 이게 루트 이잖아. 어? 답은 그냥 나오죠? 한 번에? 네. 근데 혹시 이렇게 해서, 어? 이해가 확, 아, 이렇게 하신 분인데 또 이해 안 가시는 분? 자, 요 일, 마이너스 일 지나가는 직선 중에 이런 직선, 지금 이 문제가 이 직선을 뜻하고 있는 거라고. K 때 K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저 직선이 완성이 안 된 거야. 그러니까 저 직선이 만약에 뭐 이렇게, 그쵸? X축의 수직인 일, 마이너스 일 하면서 이럴 수도 있잖아. 그럼 거리가 얼마야? 이거지, 이거. 이게, 이게 거리가 되겠지. 이 직선까지 거리가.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의 거리보다 점점 멀어지잖아. 이 지금 우리 루트 이라는 이, 이 지금 이게 내가 긋고 있는 게.
이해 가요? 혹은 뭐 요런 직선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된 직선? 이 직선도 안 된다고. 왜? 그럼 영 콤마 영에서 이게 거리잖아. 이게 이해 가요? 직선까지 거리. 그러니까 이때가 제일 먼 거야. 제일 먼 거. 이해 가요? 네. 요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문제를 아, 좀 잘 풀었다 라고 할 수 있다고. 저렇게 푸시는 게 거리 공식을 굳이 쓰지 마시고, 왜? 그럼 꼭 뭐 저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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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저렇게 그려서 해야 돼요. 아니, 정석대로 풀어도 되는데, 네. 이렇, 이게 더 훨씬 빠른 데다가 이렇게 해서 또 풀 문제가 있어요. 네. 그래서 한번 해보실래요? 옆에 있는 이 번? 네. 옆에 있는 이 번을 한번 해보세요. 잠깐 끊어 드릴 테니까. 네. 자, 해보셨죠? 자, 근데 이것도 이제 방금 이제 첫 번째 풀이 말고, 그쵸? 그런 건 이제 풀이 많으니까 제가 한 대로, 그쵸? 이거 영, 이거 영 놓고, 어, 요거 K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직선은, 그쵸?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면 뭐 이거 안 들어도 돼요. 그죠? 그런 사람들한테 의미가 없지. 이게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닌데, 그쵸? 그래서 연립을 한 거잖아. 일단 x 플러스, 그리고 이게 연립하지 않은 상황의 문제들도 있어요. 그럼 더 빠르겠죠, 산수가. 좀 연립을 하는 어떤 산수가 좀 필요하니까. 근데 이, 그냥 할 때도 연, 산수를 하셔야 되잖아, 니네. 그래서 요 두 개를 연립하면, 두 식을 연립해서, 네, 네. 푸시면, 음, x의 값이 오분의 일, 콤마, y가 오분의 이, 뭐 이렇게 해서, 어, 나올 거예요. 맞나? 네, 맞는데, 네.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그래서 뭐 좌표만 안 되고 실제 할 때는, 그쵸? 그래서 어, 뭐 대충 뭐 오분의 일, 콤마, 네, 뭐 오분의 이가 있다고 쳐봐요. 요 점을 지나는 어떤 직선을 뜻한다고. 누가? 얘가, 하트, 얘가. 그쵸? 일 콤마 이에서 거리잖아. 똑같은 거라고, 그냥. 그럼 대충 일 콤마 이가 좀 더 크게 한 일 콤마 이가 한 이쯤 있다고 쳐봐요. 요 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답인 거야, 그냥. 음. 이해 가요? 뭐 계산한, 뭐 뜻은 뭐 이렇게, 이렇게 했다고 치고 수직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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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지나는 직선하고 일 콤마 이, 이 두 점 사이 거리랑 같은 거야. 일 번 문제랑 똑같다고. 그러니까 뭐 두 점 사이 거리 계산하시면 루트에서 일에서 뭐 오분의 일을 빼서 뭐 제곱하고, 뭐 이에서 오분의 이 빼서 뭐 제곱, 두 점 사이 거리 분수라도 귀찮네요. 그럼 계산하시면 뭐가 나온다? 뭐가 나온다? 네. 오분의 사 루트 오. 답이 사 번이다. 이렇게 나온다고. 네, 이렇게. 이렇게 기하적으로 푸실 수 있으면 뭐 가능합니다. 어. 네. 꼭 이렇게 한번 꼭 풀어보셔야 되며, 그쵸? 또 어떤 상황이 있다고, 어, 이렇게 안 풀면 안 되는 상황이 있으니까 이거는 두 가지 풀이를 다 꼭, 어, 하시는 분들이 보통 우리가 최소 상위권이다. 최소라고 합니다. 네. 해보세요. <laughs> 수고하셨어요.